먼저 최송현의 첫째 언니인 최지현 씨는 서울대학교 법학과 출신으로 23 어린 나이에 그 어렵다는 사법고시를 단번에 패스한 재원 중에 재원이라고 하는군요. 특히 사법연수를 마치자마자 연수원 성적이 최상위여야만 들어갈 수 있다는 국내 최고의 로펌인 김앤장 법률사무소에 곧바로 입사를 했다고 합니다.
최지현 씨는 국내 1위 유명 로펌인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변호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 분야는 환경법과 노동법이라고 하는데요. 김앤장 로펌 변호사 초봉이 연 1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최송현의 둘째 언니 역시 유능한 변호사로 활동 중이라고 하는데요.
세계 최고래.
하지만 최송현에게서 언니를 뺏고 싶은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